해당 영상은 원래 기획 의도와는 전혀 다르게 제작되었습니다. 원래의 영상은 다음과 같은 자료들을 통해 엠티브이 거북섬이 지금에 이르기까지 왜 이렇게 됐는지, 누구의 책임 소재가 더 큰지 객관적으로 분석하는 영상을 기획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당시 김문수 도지사, 남경필 도지사는 초기 엠티브이 거북섬의 개발 목표인 복합지식 산업단지, 요트보트 중심의 레저시설, 리조트 테마 관광도시, 공영 수변공원, 도로시설을 확충하고 토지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웨이브파크 개발과 레저시설 민영화 이후로 엠티브이 거북섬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개발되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거북섬에 대해 제기하는 교통시설 부족 문제는 당연한 결과였다는 것 또한 깨달았습니다. 초기 개발 목표였던 요트 중심의 레저 리조트 관광도시는 추가적인 교통수단이 필요 없습니다. 요트, 보트, 리조트가 그 자체로 교통수단이니까요. 지금의 웨이브파크가 있는 거북섬은 추가적인 교통수단이 필요합니다. 버스와 택시 배차가 거의 불가능하죠. 자차가 없다면 지금의 거북섬으로 오기 힘든 상황입니다. 이 내용들을 정리해서 올리면 되는 거 아니냐 의문이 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상 제작 도중에 전해들은 한 소식으로 인해 본래 만들던 영상은 전혀 쓸모없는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성남시장 임기 시작은 이천십 년 칠월 일일입니다. 임기 종료는 이천십팔 년 삼월 십사일입니다. 하지만 우선 사업자 선정 완료된 기간은 이천십팔 년 오월 일일입니다. 기업들을 꼬셔 웨이브파크를 직접 유치했다던 이재명 후보의 주장과는 타임라인상 맞지 않습니다. 당시 행정능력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시와 엠티브이 사업협약 동의안 검토서를 보면 계약 주체는 시흥시장입니다. 이재명 후보님, 제가 잘못 생각했군요. 당신이 도지사에게 잘못을 돌려 경기도지사였던 당신에게 화살을 돌려섰습니다. 제가 몰랐습니다. 하지만 깨달았습니다. 당신은 본인이 하지도 않은 일을 치적으로 만들기 위해 시흥 시민들을 이용하신 거군요. 민주당은 말합니다. 웨이브파크만 이재명 후보가 유치한 것이다. 거북섬은 그와 무관하다. 정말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소리입니다. 엠티브이 거북섬 개발은 이재명 경기도지사 이전부터 진행해오던 소중한 사업입니다. 구십 년대부터 수많은 행정을 거치며 공들이고 기반을 닦아온 사업이란 말입니다. 시흥 시민들은 레저 관광도시를 꿈꾸며 엠티브이 거북섬 개발을 꿈에 그려왔습니다. 그저 누구 하나의 잘못이라고 끝날 정도로 가벼웠던 사업이 아니란 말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꿈과 다르게 되었습니다. 무분별한 토지 허가로 건물을 끌어올렸습니다. 거북섬 사업을 끝낸 거 이재명 경기도지사 시절입니다. 거북섬 웨이브파크 인허가부터 건축 완공까지 이 년 만에 신속하게 해치웠다 자백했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자고요. 왜 이렇게 신속하게 진행했을까요? 정상적인 행정가였다면 전문가들과 상의하여 수요를 예측했을 겁니다. 저렇게 무작정 건물들과 웨이브파크를 짓지 않았을 겁니다. 유일하게 적자 지역에서 이익을 본 한 기업이 있습니다. 주 대원플러스. 민주당은 계속해서 거북섬과 웨이브파크는 별개라고 주장합니다. 웨이브파크가 위치한 거북섬 전체가 민주당의 인허가 아래 개발되었습니다. 당시 도지사, 시장, 국회의원 전부 민주당 소속이었단 말입니다. 민주당에는 아무 책임이 없는 것입니까?
그 누구도 책임지지 않고 방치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 수많은 시민 투자자들만 막심한 고통을 느끼고 있습니다. 대장동은 단군 이래 최대 치적이라더니 비리가 터지자 몸통은 윤석열이다. 백현동도 자랑하다가 결국 국토부 탓이다. 결국 선거법 위반으로 유죄 판결까지 받았죠. 이번 거북섬 웨이브파크도 자랑으로 시작했죠. 민심이 안 좋아지니까 전임 도지사 책임이라며 도지사들의 잘못인 양 선동했죠. 이게 정말 행정을 책임졌던 사람이 할 수 있는 말입니까? 지난 대장동, 백현동 의혹들이 쏟아져 나올 때마다 진담 반 농담 반으로 말해왔습니다. 거북섬도 파보면 뭐 나오는 거 아니야? 라고요. 시흥 시민들은 유동인구가 없는 공장들 옆에 아파트와 상가들을 지어대니 당시에도 무언가 잘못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물이 엎질러졌고 피해자만 남게 되었습니다. 결국 거북섬은 시흥 시민이 해결해야 할 숙제로 남았습니다. 이재명 후보님께 한 말씀 드립니다. 시흥 시민들끼리도 언급조차 꺼리는 거북섬을 시흥 시민 앞에서 거북이 인형을 치켜들고 자랑했다면, 그저 본인의 치적인 양 시흥 시민들을 이용했다면 적어도 사과 한마디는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 행동이 실수였던 걸 알면서 말장난해가며 시민을 두 번 세 번 바보로 만드는 행동은 그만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시흥 시민들께 감히 한 말씀 드립니다. 좋으나 싫으나 거북섬이 최대 관심 지역이 된 건 사실입니다. 이 관심을 유지하고 지역을 발전시키려면 우리부터 발전된 모습을 보이고 우리부터 지역에 관심을 보여야 합니다. 우리 지역을 먼저 돌아봅시다. 전국 각지에서 우리 시흥을 어차피 뭔 짓을 해도 상관없는 지역, 진실을 알려줘도 바보가 되길 선택하는 지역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말 여기는 뭔 짓을 해도 상관없는 지역입니까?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제대로 된 행정과 입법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필요합니다. 이와 같은 일들이 절대 반복되어서는 안 됩니다.